아, 조씨야? 조대비! 자나! 조대비 왔나? 조대비 안 왔는데.
뭐하지, 근데?
아, 일단 까세요.
네, 갑니다. 서리 2 1. 또 이거 한국 전설은 또 요렇게 딱 별 중간에 딱 놔야 되기 때문에 스르륵
옛다 풍선한 개 팽가에 킵해드릴게요.
뾰로롱. 어?
차돌이 아니면 이천수.
예, 차두리 아니면 근데 잘 떴잖아요.
어차피 50만원 줘야 되고.
예, 잘 떴으니까. 차두리보다만 뭐 잘 뜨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니도 차돌이다.
차두리. 아, 아니에요. 딱 봐도 이거 이천수 냄새 나요, 이거 딱.
냄새.
예, 이천수. 네.
그럼 이천수 뜨면 10만원 삭감해줄게.
진짜요?
40만원 받을게. 응?
이천수.
40만원 지금 뽑아와. 아, 지금 뽑아와.
이천수, 이천수. 아, 조금 이따 뭐 같이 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예. 이천수. 10만원 일단 삭감.
11번 아파트 서바이벌 킵해드릴게요.
10만원 삭감.
아, 씨발, 기분 족같네. <laughs>